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말씀 우리 잠언 8장 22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8장 22절에서 31절까지 말씀, 지혜와 천지 창조에 대한 말씀. 우리 구약성경 918페이지, 919페이지 지혜와 천지 창조에 대한 말씀, 잠언 8장 22절부터 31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천천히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부터 상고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입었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우심을 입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으로 해면에 두르실 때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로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잠언 8장은 지혜에 대한 전반적인 그 설명이라고 말씀드렸죠. 지혜로의 초대가 1절부터 13절까지 지혜로의 초대, 또 지혜의 유익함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봤고, 이제 지혜의 영원성, 그러면서 한번 더 따라해 보죠. 지혜와 천지창조. 지혜와 천지창조가 연결되어 있음을 오늘 말씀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혜가 주님이 이 땅을 만드시기 전부터 있었다는 말씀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태초에 무엇이 계시니라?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을 통해 또 이 말씀은 또 예수님, 성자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이 얘기하는 지혜는 세상 지혜와 다른 것이죠. 하나님의 지혜요, 예수님 안에 함께하는 지혜요, 그것은 말씀의 지혜라는 거예요. 근데 이 땅은 이렇게 말씀이신 주님, 예수님을 통해 창조되었음을 얘기하고 있죠. 우리 특별히 30절, 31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가 그 곁에 있어서 무엇이 되어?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이 기뻐하였었느니라. 아멘. 여기 내가를 이렇게 지혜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즉 지혜가 하나님, 성부 하나님 곁에 있어서, 또 내가를 이렇게 말씀이 성부 하나님 곁에 있어서, 마지막으로는 바로 성자 예수님은 그 하나님 곁에 있어서 그와 함께 창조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럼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이론에 의하면 성부, 성자, 성령은 분리되어 있는 분이 아니에요. 한 분이에요. 즉 세상을 창조할 때 성부 하나님만이 창조한 것이 아니라 성자가 함께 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죠. 말씀을 통해서 또 성령이 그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는 것을 통해 성부, 성자, 성령이 한 창조자로서 이 땅에 함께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지혜가 한마디로 날마다 그 기뻐하신 바가 되며, 여러분, 모든 성부 하나님의 기쁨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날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예수님이 이렇게 주님과 함께 창조자가 되어서 날마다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게 되고, 또 이 기뻐하심 뒤에 즐거워하고 또 즐거워하고 기뻐하느라 말이 반복됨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는 창조자는 아닐지라도 여러분 창조의 사역에 동참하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또한 말씀으로 하나님 곁에 계셔서 창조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창조의 역군들, 창조의 사역자들이 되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 우리 1절부터 3절까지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매 빛이 있었고. 여러분, 창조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거예요. 흑암에 첫날 무엇이 있으라 하시매 빛이 있. 흑암의 문제를 처음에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이 있던 그곳에 흑암에 빛을 주시는 것이 창조요. 또 혼돈한 세상에 땅과 바다가 갈리어지고 또 하늘과 땅이 갈라지는 질서, 코스모스를 세우는 것이 창조이며, 또한 공허한, 여기 2절에 보면 공허했다고 그랬잖아요. 공허함의 열매를 이루는 것. 공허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열매 없는 인생을 얘기하는, 열매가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창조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창조가 바로 성자 예수님, 성부 하나님, 성령님을 통해 이 땅에 이루어지고 있음을 창세기 1장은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 창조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세상에 흑암이 있는 곳에 빛이 주어지고 혼돈된 카오스의 세상에 질서가 주어지고 공허한 인생 속에 열매가 이루어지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창조의 사역자요, 우리 성도들이 이 창조에 동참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여러분, 사단 마귀 권세는 어떤 권세입니까? 사단 마귀 권세는 빛이 있는 곳에 흑암을 만들어내는, 여러분, 질서가 있는 곳에 혼돈을 만들어내고 열매 있는 삶이 아니라 공허한 인생의 삶으로 바뀌려는 파괴의 사역자들이 세상에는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창조의 사역자와 파괴의 사역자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즉, 말씀을 듣고 순종하느냐, 말씀을 듣고 불순종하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면 우리의 인생의 흑암, 우리 인생의 혼돈뿐 아니라 우리 이웃의 혼돈, 공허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순종의 삶, 이 땅의 창조의 사역자가 되는 것이고, 반대로 여러분, 말씀을 듣기만 하고 그것을 정말 실천하지 못하는 불순종의 사람이 되면 결국 이 아름다운 세상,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 여러분 보시기에 어떻게 좋았더라? 심히 좋았다라는 세상을 지금 쓰레기 동산으로 만드는 흑암과 혼돈과 공허의 삶으로. 여러분, 지금도 주님은 성도를 통해, 성도가 한번 더, 성도는 창조의 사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삶 속에 창조의 사역자가 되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은 말씀으로 지혜로 하나님 곁에 계셔서 함께 창조자가 되어 하나님의 기뻐하신 바가 되고 그 앞에 즐거움이 되셨다 말씀합니다. 주님, 우리도 창조자는 아닐지라도 이 땅에 창조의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흑암이 있는 곳에 빛을, 혼돈이 있는 곳에 질서를, 공허한 인생의 삶에 열매를 이루는 창조 사역자로 이 땅에 살아가며 주님, 하나님이 보시기 좋았다는 아름다운 세상을 회복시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혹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창조 사역이 아니라 파괴 사역자로 빛이 있는 곳에 흑암을, 질서 있는 코스모스한 세상을 카오스, 혼돈의 세상으로, 열매를 없는 공허한 인생을 만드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닙니까? 주님, 지금 창조 질서를 파괴하고 정말 이 땅을 쓰레기 동산으로 만들고 우리 스스로 멸망을 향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파괴 사역자의 많은 일을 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창조 사역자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 후손들에게 쓰레기 더미의 아버지 미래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는 세상을 회복시키는 아름다운 성도와 교회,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 478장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478장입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옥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다 알 듯 하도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우리 통성기도 준비합니다. 자, 오늘 말씀 하나님은 예수님, 지혜이신 말씀이신 예수님을 통해 창조의 상조로 함께 하셨음을 말씀합니다. 우리도 파괴의 사역자가 아니라 창조의 사역자가 되어서 정말 이 파괴되어가는 세상, 하나님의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 파괴되어가는 세상을 회복하는 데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 작은 실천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여러분들, 또 창조 질서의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들 특별히 기후재앙과 질병의 재앙이 물러나게 하소서. 또 세계 평화와 한반도의 평화와 마을과 교회의 평화를 위해 또 감사의 달입니다. 주님께 많은 감사를 온전히 드리는 아름다운 감사의 제단 되게 하소서. 여러분들 기도 부탁드립니다. 자녀들과 또 사업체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주여, 우리 세 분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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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